여러분 안녕하세요. 금성당 복대감 인사드립니다. 저번 시간에 제가 잠깐 약속드렸던 얘기가 있었죠. 명당, 풍수지리, 또 이제 산소. 여러분들 관심 많으세요. 올해는 또 이제 윤달이 음력 6월달에 들어와 있습니다. 6월달에 윤달이 들어와 있을 때는 이제 보통 이장과 파묘도 많이 하게 되고요. 또 이제 그 고인의 시신을 파묘해서 화장해서 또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요. 복합적인 이 명당 풍수지리는 이것도 이제 학문입니다. 하나의 큰 학문이에요. 그래서 이 풍수지리를 다 논하기에는 짧은 영상으로는 여러분들에게 다 설명드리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좀 많이 좀 나눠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우선 먼저 이제 간략하게 우리가 이제 6월 달에 윤달에 보통 이장들을 많이 하시는데 산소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. 산소를 이제 보통 우리 조상님 산소를 모실 적에 여기가 명당이다, 여기는 흉당이다, 이렇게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, 또 명당을 고른다 해서 이제 직원한테 의뢰를 해서 또 아니면 그 마을에 우리 고향에 그 땅을 잘 보시는 분들 예전부터 그런 분들한테 의뢰를 해서 이제 산소를 쓰기도 하고 파묘를 하고 이장도 하기도 하는데, 어떻게 보면 이제 풍수지리학이라는 거는 학문이고 또 거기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해야만이 그거를 또 실행에 옮길 수 있는 그런 이제 행위가 되겠는데, 그저 예전에 그냥 그 산소를 좀 아신다는 분을 통해서 산소를 쓰거나 또 명당을 잡거나 또 그냥 윤달이라 해서 무작정다고 화장을 하거나 이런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조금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오늘은 산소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먼저 이제 아주 제일 큰 산이 있죠. 우리 팔도 명산에는. 그래서 제일 높은 산을 우리가 이제 칭하기를 용이라고 합니다. 용은 팔과 다리 또 뼈와 힘줄의 그 의미를 담고 있어요. 용용자입니다. 그 말대로. 그래서 그 큰 산과 우리 산소를 모시는 작은 야산을 따져본다면은 하나의 용이 꿈틀꿈틀 해서 하늘로 승천하는 그런 형상을 띠고 있게 돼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는 그 산이 그 산의 주기를 따라서 뼈와 힘줄의 그 의미를 받고 팔과 다리의 기운을 받아서 내려오는 산이 이제 맥이라고 합니다. 우리가 이제 어디 혈 짚을 때 맥을 짚어본다고 이렇게 하죠. 그렇듯이 그 맥이 중요합니다. 이게 혈관이에요. 그 말대로. 그 용산의 바로 밑에 있는 거를 맥산이라고 이제 하는데, 그걸 이제 맥이라고 그냥 합니다. 산자는 안 붙이고 용과 그 다음 밑에가 이제 맥. 그래서 작은 줄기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.
그 다음 밑에가 이제 내려오는 산이 이제 태조산이에요. 태조산의 의미는 이제 우리나라 명산, 백두산, 또 한라산, 뭐 계룡산, 태백산, 이런 이제 명산을 얘기합니다. 이제 근원지입니다. 매일 마지막에 앉게 되는 그 혈의 근원지가 되겠죠. 그래서 가장 가까운 내 조상이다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윗대 할아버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제 조상으로 따지면 증조 할아버지 뻘 이렇게 되는 산이고요. 그 밑에가 이제 중산입니다. 소조산이라고도 하는데 그 산이 이제 곧 내 할아버지 뻘 되는 산이에요. 조상으로 얘기하자면 이렇게 비유를 해드려야 빨라요. 이해가 빠르시니까. 그 중산 밑에가 이제 주산이 됩니다. 주산이라는 건 이제 부모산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얘기하기를 당산이라고도 표현을 하죠. 고을을 지키고 마을을 지켜주는 당산 신령이 관장하는 그 당산을 우리가 주산이라고 합니다. 이 당산부터가 이제 중요해져요. 부모의 기운을 우리 자손들이 받는 그런 중요한 산이 되기 때문에 당산, 그 고을의 어느 마을에서 태어났느냐, 어느 지역에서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여기서는 장수를 하는 사람들이 태어나고 장수촌이 생겨나고, 여기서는 관록을 많이 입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장관이라든지 대통령이 났다든지 아니면 뭐 국회의원을 많이 배출했다든지 아니면 옛날에는 이제 우리 검사 판사만 돼도 현판을 걸었잖아요. 사법고시 합격했다고. 그래서 그 영감님이라고 불렀습니다. 우리 검사분들을. 요즘 조금 말이 많아요. 그래서 <laughs> 그 얘기는 이제 안 하기로 하고 다음 편에 하기로 하고요. 그게 부모의 산이다. 그 부모의 산에서 이제 바로 내려온 건 이제 바로 이제 우리 자손이 앉을 자리죠. 현무정이라고 합니다. 현무정. 현무정은 전후좌우가 분명해야 돼요. 들어보셨을지 몰라도 이제 좌청룡 우백호, 남주작 북현무, 동서남북의 그 기운이 분명하게 자리를 잡고 그 사방이 열려 있어야 한다. 그게 현무정이 이제 우리 자손의 산이다. 여기서부터 이제 내가 이제 그 묘를 쓸, 산소를 쓸 명당을 찾게 되는데, 거기에서 가장 좋은 기운의 중심을 잡아놓고 거기서 길면 짧으면 5보, 길면 20보 안에다가 산소를 쓰게 됩니다. 그 산소가 우리가 칭하기를 바로 혈이라고 합니다. 혈. 아, 피죠. 피. 인간의 그 육신은 물로, 수분으로, 이 피로 70%가 이제 형성이 되어 있죠. 가장 중요합니다. 이 정기가 모이는 곳이에요. 나의 기운이. 그 산소에서 명당에서의 그 기운을 받아서 자손이 어느 만큼 창성을 하고 번성을 하고 이름이 나고 명예가 나느냐, 요 자리가 가장 중요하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잠깐 퀴즈 하나 내볼까요? 시신이 묘에서 썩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안 썩고 있는 게 좋을까요?
어떤 분들은 썩어야 좋다고 하시는 분도 지금 계실 거고요. 안 썩는 게 좋다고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. 정답은 후자입니다. 시신이 잘 보존되어 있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우리 영매체라고 하죠. 우리 이제 무속인들이 영과 영을 이어서 신과 우리 제자들끼리의 그 영을 맺듯이 그 영매체를 이제 맺어서 그 무속인이 되듯이 이 조상과도 영매체가 있습니다. 근데 조상의 시신이 썩게 되면 그 영매체가 서해져요. 그래서 조상의 기운이 자손한테 뻗치는 기운이 약해진다. 아니면 소멸하게 된다. 시신이 썩게 되면. 우리가 이제 이장을 하거나 화장을 할 적에 이제 파묘를 해보면은 시신이 이제 다 썩어서 벌레가 끓는다든지 물이 차 있다든지 막 이런 그 시신들을 보게 되죠. 이러면은 이제 자손들이 기운이 이제 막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아픈 환자가 나온다든지 또 불의 아니게 장애를 입고 난다든지 입는다든지 살면서 눈을 하나 이제 멀게 된다든지 귀를 막게 된다든지 말을 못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팔과 다리 쪽에 어느 한 부분에 해를 입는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가만히 보면은 이 산소 자리에서 시신에 탈이 났거나 또 거기에 이제 뿌리가 시신을 침범해서 이 관을 뚫고 나오는 들어가는 있는 그런 형태도 생기고요. 어떤 시신은 보면은 그냥 살아생전처럼 잘 보존이 되어 있는 땅이 있습니다. 절대 물도 한번 습기도 없고 머리카락도 그대로 몇십 년이 흘렀지만은 머리카락도 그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땅이 있어요. 산소가 있고 그 자리가 바로 명당의 자리다. 1년 12달이 화창하고 또 아침 해가 떠서 동쪽에 해가 서쪽에 서산에 해가 저물 때까지 항상 그 산소를 비춰주고 있고 동서남북을 둘러봐도 어디에 막힘이 없고 하늘의 기운이 천기가 아주 강하게 작용을 해서 아주 흙도 아주 좋은 흙으로 아주 차진 흙으로 끈적임 없이 그렇게 잘 보존되어 있는, 결국은 또 이제 환기가 잘 됐다는 얘기죠. 그렇듯이 이 명당을 어떻게 이제 쓰느냐, 산소를 어떻게 쓰느냐, 화장을 어떻게 하느냐, 이장을 어떻게 하느냐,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곧 자손과 연결이 되어 있다. 그 영이. 그래서 이 산소를 잡거나 이장을 하거나 할 때는 신중에 신중을 거듭해야 되겠고요. 융다리라 할지라도 무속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그 산소를 파거나 또 이렇게 파묘를 하게 되면은 다시 그 영이 뜹니다. 그래서 그 묻혀있던 조상이 다시 영매차가 작용을 하게 돼요. 이제 넋이라든지 이런 그 영혼들이 작용을 하게 되는데, 그 산소를 만지고 나면 꼭, 아니면 만지기 전에 그 조상의 그 영매체들을 위로해주고 달래주는 의식을 좀 해서 그 영매체에 해를 입지 않도록. 조상도 사실은 돌아가시고 나면 귀신이 되는 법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무속에서는 이제 그 나중에 이제 굿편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. 굿의 종류와 치성의 종류, 왜 이런 굿이 필요하고 이런 치성이 필요한가요?
또 이런 치성은 어디에 했을 때 효력을 받고 이런 굿은 어떻게 했을 때 효력을 받는다. 굿의 종류와 치성의 종류 좀 이렇게 나눠서 여러분들한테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때도 이제 있을 텐데, 오늘 좀 이제 말씀이 좀 길어지네요. 길어지는데 굿이라든지 치성을 해서 조상을 잘 영혼을 달래서 보내는데, 부모가 쉬운 예로 저도 이제 뭐 자손이 있지만은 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자손이 계실 거예요. 본인들이 내일 만약에 이 세상을 하직해야 한다는 날을 다가왔다 했을 때 가장 마음에 걸리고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바로 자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천만금을 준들 억만금을 준들 부모된 마음에서는 항상 아쉬울 수밖에 없고, 내가 죽고 나면은 우리 자손들 잘 살아야 할 텐데 또 건강해야 할 텐데 하는 그런 노심이 들게 되죠. 그래서 부모는 죽어서도 자식을 돌보게 되어 있습니다. 그 영혼 자체가. 그러나 부모님도 돌아가시고 나면 하나의 조상이지만 귀신이 되는 겁니다. 부모가 꿈이나 아니면 그 넋이나 그 혼이 혹시 이제 죽음을 떠돌다가 자손이 보고 싶고 그리워서 자손을 한번 이렇게 만지고 가게 되면 그 자손은 부모가 아무리 나를 낳아주신 부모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그 천도가 안 되고 해탈을 하지 못한 그 조상이 와서 나를 만지게 되면 귀신이 만지고 간 거랑 똑같은 그 기운을 받게 되죠. 윗대 조상들은 별로 그런 게 좀 덜해요. 그러나 부모나 내 일가 이제 동기 일신들, 나와 피를 나눈 동기들, 또 나에게 뼈와 피를 준 부모, 이런 분들은 나를 잘 만져요. 그러면 그 살아있는 사람은 쉬운 예로 좀 육신의 해를 입든지 아니면 사업이 좀 어려움을 겪는다든지 금전의 손재를 입는다든지 뭔가가 하나의 귀신의 혼돈을 보는 경우가 있다. 그래서 다른 부분들보다도 특히 부모가 돌아가셨다 하면은 진오귀를 꼭 해드리게 됩니다. 진오귀가 이제 쉽게 설명하자면 천도제예요. 무속의 천도제는 진오귀라고 이제 설명을 하죠. 다음 편에 이제 꼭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굿의 종류에 대해서. 그래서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도 굿을 해보신 분들도 계시고, 아직까지 굿 같은 거는 나는 뭐 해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이제 알아서 뭐 나쁠 건 없지 않습니까? 그렇죠? 이럴 때는 이런 굿이 행해지게 되고, 또 이럴 때는 이런 굿이 또 행해진다. 이런 또 치성이, 정성이 또 행해지게 된다 하는 거를 상식적으로만 알아두신다 하더라도 본인들한테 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부모는 꼭 천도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다. 6월 달에 윤달에 혹시나 산소를 만지거나 이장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. 이장을 해서 이제 명당을 쓰실 적에 오늘 이제 들으신 얘기를 잘 한번 새겨보시고, 아, 이 터가 입수 자리에, 현무정 자리에, 좋은 자리에 앉아 있는가 한번 또 둘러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.
풍수에 대해서 간략하게 오늘은 산소 자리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고요. 다음에는 뭐 집터라든지 또 사업터라든지 방향이라든지 또 이사철이 됐으니까 이사 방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실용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많이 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애청해 주셔서 우리 시청자분들 감사드리겠고요. 오늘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